예술의 거리는 어떤 모습일까요? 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 천연 색소를 섞어서 꽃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천연 우리나라 플라워 떡케이크인 거예요. 쑥을 넣어서 쑥떡을 만들 수도 있고 단호박을 넣어서 단호박떡을 만들 수도 있고.
이곳에서는 시민들과 함께하는 색다른 문화예술 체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에 뭐가 들어있어. 근데 그동안 케이크 하면 생크림 케이크에서 버터 케이크 이런 거만 하다가 떡으로도 이렇게 예쁜 케이크 될 수 있다는데 사람들이 너무 놀라워하는 것 같아서.
보는 것만 아니라 먹어보고 직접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언제나 조용할 것만 같은 갤러리에서 보기 힘든 풍경이죠.
짜보세요.
예술은 어렵다는 편견을 깨기 위해 시작된 작은 시도, 사람들의 반응도 좋습니다.
이런 갤러리에서 이렇게 체험하는 게 처음이라고 너무 좋아를 하시더라고요. 나이 드신 할아버지도 오시고 어린 초등학생들도 오고 엄마 손잡고 왔는데 다들 너무 색다른 체험이라고 좋아하셔서 저도 되게 뜻깊었어요.
감사합니다.
이 시작이 이렇게 시작.
예술의 거리가 있었는지조차 몰랐던 젊은이들도 이런 체험을 하면서 문화예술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집니다.
처음에 한 거랑 또 다르죠?
네.
그러니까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체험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laughs> 처음 왔는데 작가님 만나서 이런 것도 만들고 이런 체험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자기도 한번 해봐요.
네, 나중에는 뭐 부모님 케이크나 그 할아버지 할머니 생신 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맞아요.
너무 예뻐요.
예뻐요.
오늘 처음인데 너무 잘했어요.
그러니까요.
야생화는 야생화의 그 아름다움이 있고 장미는 장미의 아름다움이 있듯이 이 예술이 정말 일반인들이 아 나는 나와는 별개야 라는 것들이 진짜 아, 나도 예술이라는 것 시도해볼 수 있네, 이런 게 예술이네, 아 너무너무 신기하다, 너무 새롭다. 그래서 이 예술이라는 게 삶에 뭔가 조금이라도 좀 활력소가 될 수 있는 그런 연결고리가 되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
더 쉽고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들어서고 이 거리에 활력이 생기고 있습니다.